어제 헌법재판소의 이상민 장관 탄핵 기각 결정에 유가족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 눈물로 반발하고 있고, 국민들도 가슴속에 돌멩이를 매단 것처럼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헌재 결정으로 파면하지 않는다고 해서 책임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책임을 면한 것도 아니고 훈장을 받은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주무장관, 그리고 정부로서 최소한의 겸손함과 미안함, 또 책임감으로 유가족에게 사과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소중한 백오십구 명의 국민이 생명을 잃은 국가적 참사인데 대통령, 국무총리, 행안부 장관, 서울시장, 용산구청장, 경찰청장 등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그 어느 누구도 희생자와 유가족에게 사죄하지 않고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오만입니다. 민주당은 그 책임을 묻는, 묻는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별개 의견을 통해서 분명하게 정부의 부실 대응을 지적했습니다. 이상민 장관이 재난안전관리에 대한 국민 신뢰를 실추시켰고 특히 재난대응을 총괄해야 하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한 것으로 보기 어렵다면서 국가공무원법을 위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이 무한책임을 갖고 반드시 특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모든 과정의 진상을 철저하게 규명하고 책임을 물을 부분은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또 다른 국가적 참사를 막는 일이고 희생자와 유가족을 비롯한 국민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국민 통합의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